고객의 이익이 최우선입니다. 반갑습니다. BMW 한남지점 황진규 주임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우리 고객분들께서 또 가장 기다리는 소식을 또 제가 들고 왔습니다. 바로 이제 올 연말에 출시가 되는 신형 X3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X3가 풀체인지 변화를 겪으면서 또 어떤 게 변화가 되는지, 또 어떤 장점이 극대화됐는지, 그리고 사전 예약 같은 경우는 또 어떻게 진행을 하고 사전 예약하신 고객분들께 저 황진규 주임이 어떤 베네핏을 드리는지 관련한 내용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블로그에 정리해 놓은 내용, 그 다음에 우리 BMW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을 토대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영상 확인하시면 신형 X3 기다리고 계신 고객분들께 분명 도움이 될 거라 확신을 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 블로그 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단 중에서는 뭐 이제 신형 5 시리즈가 풀체인지고 정말 많은 판매량을 이루고 있는데, SUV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차량 바로 X3죠. 자, 이제 X3가 풀체인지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다들 뭐 디자인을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신형 디자인이 나오면서 다들 한 번씩 확인을 해 보셨을 건데, 엔진 라인업도 이제 상세히 공개가 되면서 좀 굉장히 많은 이목을 집중을 했는데요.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신형 5 시리즈에도 들어가고 앞으로 BMW 신형 라인업에서도 계속해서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고 있잖아요. X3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더해지면서 출력은 상향되고 연비는 더 절약되고 정숙성 역시 한층 더 상향된 모습을 보일 거다라고 보는데, 현재까지는 디젤 20D 모델, 그 다음에 가솔린 20i, M50 모델 총 3가지 엔진 트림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제 출력, 토크와 관련해서도 다 정리를 해놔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생산 일정 같은 경우는 8월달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판매 일정은 이제 연말 12월로 보고 있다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선 X3가 풀 체인지를 앞두고 굉장히 다양한 변화를 보여줍니다. 제가 이렇게 뭐 사진과 함께 정리를 해놔 드렸는데, 자, 외관은 제가 수치상으로 간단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전고는 1660mm, 전폭은 1920mm, 30mm가 더 넓어지면서 이제 옆으로 폭이 더 넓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전장은 4755mm, 이전 모델 대비 45mm가 더 길어집니다. 휠베이스는 2865mm, 이전 모델과 동일하고요. 전고가 15mm 정도 아주 미세하게 살짝 낮아졌는데, 이거는 이제 스포티한 디자인을 담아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그 외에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특징을 살펴볼 건데, kidney grille이 더 커졌고, 뭐 휠 디자인, 더욱 커진 사이즈, 뭐 이와 등등 제가 사진 속으로 남겨놔 드렸는데 한번 간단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전 모델 대비 kidney grille이 크기가 커졌고 iconic glow 옵션이 적용이 됩니다.
정말 고무적인 거는 베이스 모델에도 Iconic Glow 옵션이 적용이 돼요. 자, 고객님들께서 신형 모델이 나올 때마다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있습니다. Iconic Glow 있나요? 이게 외관에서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옵션이에요. 그럼 외관의 멋스러움을 담당하는 게 이 Iconic Glow가 신형 모델에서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데 X3는 베이스 모델에도 적용이 된다라는 게 굉장히 고무적이죠. 그리고 솔직히 여태까지 BMW의 행보를 봤을 때 베이스 모델에 이런 Iconic Glow 옵션이 들어간다, 좀 파격적인 옵션이 들어가는 게 굉장히 드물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초기 모델에만 들어가고 이후 모델에는 또 옵션 변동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전 계약을 통해서 초기 물량을 빠르게 확보하시고 베이스 모델을 선택하시더라도 옵션이 빠지지 않게끔, Iconic Glow가 빠지지 않게끔 초기 물량을 선점하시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19인치에서 20인치로 다양하게 제공되는 휠 디자인을 선택할 수가 있다라는 것도 외관적으로도 좀 풀 체인지로 변화가 되면서 다양하게 변화가 됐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세 번째, 풀 체인지를 겪으며 차량의 크기 또한 역시 조금 더 커졌다. 아까 제가 외관 수치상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전폭, 전장을 훨씬 더 키우면서 또 우리 고객분들께서 큰 차량을 좋아하시죠. SUV를 선택하는 이유는 물론 뭐 소형 SUV도 있겠지만 X3를 선택하시는 고객분들의 니즈는 조금 더 볼드한 디자인, 우람하고 확실히 좀 체급이 큰 SUV를 찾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런 고객분들의 니즈를 정확하게 채워줄 수 있는 좀 더 볼륨감 넘치는 디자인을 연출할 수 있다라는 게 요번에 X3 풀체인지 되는 장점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SUV 하면 또 트렁크 공간, 공간성이 굉장히 중요하죠. 많은 짐을 적재할 수 있는 차량이 바로 SUV의 가장 큰 장점인데 550리터에서 570으로 20리터 더 넓은 트렁크 공간을 자랑합니다. 확실히 SUV의 장점을 조금 더 극대화시킨 X3 풀체인지 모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다음 이제 다섯 번째, BMW 신형 레이아웃이 적용이 되면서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됐고 뭐 toggle 기어 들어가는 거 당연하고요. 여기서 또 한 가지, OS 9이 들어갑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티맵이 기본으로 적용이 된다라는 겁니다. 요즘 이제 BMW 차량 신형 나오면서 OS 9으로 변경이 되면서 나오는데 이 중에서 가장 메리트 있는 게 또 티맵이 기본으로 들어간다라는 거잖아요. X3 역시 기본으로 티맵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 수입차 이용하실 때 뭐 내비게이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작동하셔서 쓰셔도 좋지만 순정 내비 쓰셔도 전혀 이질감이 없다. 왜? 티맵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니까요. 그리고 인터랙션 바도 들어갔다라는 게 또 X3 아주 고무적인 건데, 자, 외관은 이제 iconic kidney grille을 많이 선호하시고요. 내부에서 가장 많이 또 찾으시는 옵션은 인터랙션 바죠. 뭐 5 시리즈에서도 좀 그랬던 것처럼 X3에도 이제 인터랙션 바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외관에서는 Iconic Glow 옵션이 나오고 또 외관은 외관대로 멋이 있고 또 내가 탑승해 있는 내부에서는 또 인터랙션 바로 내부에서도 화려하고 고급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신형 X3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제 여섯 번째입니다. 배관자 가죽으로 들어간다라는 건데요.
베간자 가죽은 이제 천연 식물성으로 제작이 된 가죽이라 보통의 인조 가죽과는 좀 다른 착장감을 보입니다. 특히 내구성 역시 다른 인조 가죽에 비해 아주 우수합니다. 저도 제가 지금 i5 차량을 타는데 저는 베간자 가죽이 들어간 i5를 탑니다. 제가 지금 베간자 가죽을 이용하고 있어서 조금 더 자신 있고 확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메리노 가죽이 정말 좋은 가죽인 건 맞습니다. 이 메리노 가죽과 베간자 가죽을 비교했을 때는 메리노 가죽이 너무 좋은 가죽이다 보니까 베간자 가죽이 안 좋아요 막 이렇게 오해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써보시고 만져보시면 압니다. 직접 이 착좌감을 또 느껴보시면 알아요. 저는 그걸 느끼고 있잖아요. 정말 쓰면 쓸수록 천연 가죽인 메리노 가죽처럼 부들부들해지고 착좌감 역시 굉장히 훌륭합니다. 내구성 역시 당연히 훌륭하고요. 이건 제가 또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린다라는 점, 써보시고 만져보셔야 됩니다. 정말 훌륭한 가죽이 들어가 있다라는 것도 X3에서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고요. 자, 일곱 번째, 기존의 모델에서도 이제 SUV에서 가져야 되는 개방감, 썬루프 아주 훌륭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신형 X3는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가 변경이 되면서 더 넓은 개방감을 느끼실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쓰고 또 말씀을 드리는데 또 장점이 정말 많죠. 그래서 X3 신형 이제 모델 외관으로 봤을 때 이런 기능이 바뀐다라고 제가 또 이제 정리해 놓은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파노라마 glass roof, iconic glow, illuminate kidney grille, 뭐 kidney grille도 이렇게 좀 바뀌었고요. 베이스 및 M 스포츠 패키지 trim에 따른 범퍼 디자인도 제공을 하고, 그 외에 dynamic light carpet, 그다음에 휠 사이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신규 일체형 도어 핸들 디자인, 요즘 신형 모델들 다 저렇게 매립형으로 나오는 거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이제 후면부인데 L자 형상의 LED tail light 디자인으로 좀 바뀌었고요. 기존에 있는 rear light에 비해 조금 바뀌었죠. 변경된 부분이고, 번호판 부착이 되는 부분이 좀 밑으로 내려갔어요. 기존에 여기 중간에 있었는데 신형으로 바뀌면서 번호판이 밑으로 내려갔다라는 부분도 좀 변경된 부분이고요. 확실히 좀 캐릭터 라인이 좀 더 깔끔해졌습니다. 차량이 full change를 겪으면서 너무 과하게 변신을 한 게 아니라 깔끔해지면서 체급을 키운 그런 full change다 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이제 kidney grille의 모습인데 trim별로 kidney grille이 다르다라는 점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베이스 모델의 kidney grille, 그 다음에 M 스포츠 패키지, 그 다음에 M 스포츠 패키지 퍼포먼스 좀 뭐 프로 모델, 아니면 M 모델의 kidney grille 모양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베이스 모델의 kidney grille도 굉장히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이 kidney grille에서 iconic glow 옵션까지 들어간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번에 X3 신형이 나오면은 물론 당연히 M 스포츠 패키지 옵션이 더 많이 판매가 되겠지만 베이스 모델이 이전 모델 대비 좀 많이 팔릴 것 같습니다. 요런 디자인 그대로 다 갖춰서 나온다면 정말 베이스 모델 역시 좀 많은 인기가 있지 않을까. 또 고객분들께서 가격적으로도 베이스 모델이 조금 더 저렴하잖아요. 근데 들어가야 될 옵션 다 들어가 있으니까 베이스 모델 인기도 좀 상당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부에서도 좀 이렇게 바뀐다라는 건데, 당연히 D컷 steering wheel이 들어가고요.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에서 그다음에 14.9인치 인포테인먼트 커브드 디스플레이 신형 레이아웃이 그대로 들어가고요. 그 외에 이제 interaction bar 당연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toggle 기어도 당연히 들어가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뭐 새로운 디자인 스포츠 시트 기본 적용, 이게 바로 그 베간자 시트가 들어간다라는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되고, 제가 이건 좀 실제 디자인을 가져왔어요. 이렇게 3D로 실제 나오는 모델을 확실히 좀 확인하실 수 있게 보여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지금 베이스 모델이고요. 베이스 모델과 M 스포츠 패키지 steering wheel 모양이 다르죠. 기존 모델들과 동일하게 다르고, 베이스 모델에 베간자 가죽이 들어간 시트 좀 모양 보시면 되고, 블랙 시트의 색감을 좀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또 실내 분위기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좀 우리 고객님께서 확실하게 좀 체감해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3D로 돌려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은 M 스포츠 패키지는 어떻게 들어가냐? M 스포츠 패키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steering wheel이 D컷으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브라운의 베간자 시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이렇게 브라운 모양의 베간자 시트가 적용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자, 다음은 이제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입니다. 동일하게 베간자 가죽이 들어가고 M 시트 벨트 들어가고 이렇게 디자인 곳곳에 조금 차별화를 두고 있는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고성능 모델로 보시면은 고성능 모델은 또 메리노 가죽이 들어갑니다. 고성능 모델에서 고성능 모델의 실내를 보시면은 확실히 시트 색상이 다르죠. 그리고 투톤 시트가 들어가요. 5 시리즈에서도 530i로 들어가면 메리노 가죽이 들어가고 투톤 시트로 바뀌잖아요. X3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M50 모델을 보시면 확실히 시트도 투톤 시트로 들어가고 메리노 가죽으로 들어가서 조금 더 내부에서도 고급진 느낌을 느낄 수가 있다. 확실히 시트 색상도 조금 더 밝고 가죽의 질감이 BMW에서 다루는 최고급 가죽인 메리노 가죽이 들어가잖아요. 그런 차별화를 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정확한 trim이죠. X3 이제 베이스 모델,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 X3 20d 베이스 모델, M팩, 그 다음에 프로 모델, 어떤 서스펜션이 들어가고 어떤 시트가 들어가며 Iconic Glow가 들어가는지 이렇게 좀 정리를 해 놓은 내용입니다. 스피커도 하이파이가 들어가는 모델이 있고 하만카돈이 들어가는데 프로 모델부터 하만카돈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헤드라이트도 LED, adaptive LED 뭐 이렇게 좀 다 구분해 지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파노라마 glass roof는 다 적용이 되며 가격대 역시 정리를 해놔 드렸으니까 가격대도 한번 참고하시고, 고객분들께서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trim에는 어떤 옵션, 어떤 서스펜션, 그 외에 어떤 스피커가 들어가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확인을 해 보시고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상인데 색상 동일해요. 화이트, 블랙, Sophisto Gray, Skyscraper, 블루 옵션이 들어가는 건데 이건 베이스 모델이고요. 다음은 이제 M 스포츠 패키지에는 브루클린이 들어가죠. 브루클린도 또 M 스포츠 패키지 전용 색상이니까 이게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 그 외 프로도 동일합니다. 색상은 모두 다 동일하고요.
그 외에 이제 M50에만 그레이 색상이 또 추가로 되는데, 확실히 등급별로 그 등급만의 고유 색상이 있다라는 점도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X3 SUV는 또 브루클린 그레이가 많이 팔리거든요. 좀 인기가 많으니까 아무래도 요번에 됐을 때 화이트랑 블랙은 또 워낙 인기가 많은 색상이고 실패가 없는 색상이다 보니까 너무 튀지도 않지만 적당히 좀 무난하고 튀는 색상 원하시는 분들은 또 브루클린 그레이 선택 좀 많이 해주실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기본 시트 색상은 브라운, 블랙, 그다음에 이제 베이지로 나오는데 아무래도 브라운이랑 블랙 위주로 좀 입항이 될 거예요. 현재까지는 이제 베이지보다는 이렇게 두 가지 색상 위주로 입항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브라운이랑 블랙 또 제가 3D 보여드렸던 것처럼 블로그 보시고 또는 여기 사이트 들어오시면 시트 색상 고객님들께서 실물과 가장 가까운 시트 색상 보실 수가 있습니다. M50 모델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투톤 시트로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됩니다. 또 실사와 가장 비슷하게 사진 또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 또 고객분들께서 참고해 주시면 되고, 이게 확실히 이전 모델 대비 더 큰 차체와 확실한 좀 존재감, 뭐 옵션도 다양하게 들어갔고, 아까 말씀드렸던 Iconic Glow 옵션, 인터랙션 바가 들어가면서 존재감을 조금 더 키웠고요. 디자인적으로 인상적인 SUV의 비율을 자랑하면서도 또 주행 성능에서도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장착하면서 엔진 성능 업그레이드 시켰고 출력, 정숙성, 연비 모두 다 업그레이드 시킨 신형 X3 안내는 저 황진규 주임에게 연락을 주시면 또 고객분들한테 언제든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거니까 저 황진규 주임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전계약 원하시는 고객분들 BMW 온라인샵에 들어오셔서 사전 예약하기 누르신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베이스 모델 선택하시고 화이트 누르시고 브라운 선택하신다. 도이치모터스 선택하시고 도이치모터스의 한남전시장 눌러주신 다음에 결제 방법 선택은 뭐 현금, BMW 금융 이건 아무거나 누르고 선택해 주셔도 돼요. 누르신 상태에서 사전 예약하기 누르시면 핸드폰 인증하시고 영업사원 저 황진규 주임 선택하신 다음에 결제해 주시고 진행해 주시면은 제가 소정의 사은품 베네핏 확실하게 드리겠습니다. 또 X3가 신형 모델로 나온 만큼 프로모션이 또 그렇게 공격적으로 진행은 되진 않겠죠. 신형 모델이다 보니까. X3 구형 모델이죠. 그거는 올해 초에도 200만원 정도 할인을 했었어요. 그래도 줄 서서 구매를 했었습니다. 대기계약이 굉장히 많았고요. 워낙 많은 고객분들께서 좀 선택을 해주셨고 정말 인기가 많은 그런 SUV인데, 이번 신형 모델이 나오면 옵션 좋아졌지, 차체 크기 더 커졌지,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거 다 들어가면서 정말 더 상품성이 강화됐단 말이죠. 그 말은 즉 인기가 더 많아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모션이 정말 공격적으로 진행이 되진 않겠지만 요즘 BMW가 움직이는 행보를 봤을 때 신형 모델이 나오더라도 조금씩 할인을 할 가능성이 좀 그래도 있습니다. 말씀드렸지만 이전 모델처럼 공격적인 할인은 아니겠지만 약간의 프로모션이 진행되면서 사전 계약하시는 베네핏 확실하게 느껴가실 수 있게끔 제가 고객분들한테 혜택 많이 드릴 거니까 저 황진규 주임 선택해 주셔서 연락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X3 사전 계약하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X3 어떤 게 변화가 되는지, 좀 다양하게 어떤 옵션들이 추가가 되는지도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저 황진규 주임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피드백을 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지만 사전 계약으로 옵션 변동 없는 정말 풀옵션인 차량을 먼저 선점하시고, 또 저 황진규 주임이 사전 계약하시는 고객분들께 소정의 베네핏 드리는 것도 챙겨가시면 고객분들한테 분명히 이득이 되십니다. X3는 정말 인기가 많은 모델이었기 때문에 제가 아까 앞전에서도 한번 비유해 드렸지만 현행 모델이 올해 초까지만 하더라도 할인이 200만원, 한 250만원 밖에 하지 않던 그런 차종입니다. 그럼에도 줄 서서 구매를 했던 정말 인기가 많은 차종인데, 이번 신형 공격적으로 할인하려면은 다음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앞두고 있기 전까지는 그렇게 공격적으로 할인을 하지 않을 거예요. 현행 할인에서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데, 이 말인 즉 옵션 변동이 없을 때 정말 다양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을 빨리 선점하시는 게 고객님들한테 무조건 이득입니다. 자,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 저 황진규 주임에게 연락 주시면 X3와 관련된 내용 빠짐없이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긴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 고객분들 감사드립니다.